최근 한국 농업 분야에서 주목해야 할 주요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국은 쌀과 쇠고기 시장을 추가 개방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한국이 백 퍼센트 시장 개방에 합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발언이 협상 성과를 강조하기 위한 미국 측의 과장된 표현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우협회는 수출 확대를 추진하고 있으며 현재 홍콩 시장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일 차 한우 수출 운영위원회에서 협회는 수출 전용 농가를 지정하고 마리당 오십만 원의 지원금을 제공해 시장 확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기구 의원에 따르면 민간 위탁 급식이 확대된 이후 군 급식에 공급되는 국산 농, 림, 수산물 물량은 절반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쇠고기, 우유, 과일, 해조류 등 대부분 품목이 이전의 절반 이하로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의회가 예산안을 통과시키지 못하면서 연방정부가 셧다운에 돌입했습니다. 이로 인해 유에스디에이는 생산량과 수출 관련 모든 보고를 중단했고 수확기와 맞물려 글로벌 곡물 시장은 핵심 데이터가 부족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곡물 가격 하락과 옥수수 병해 피해가 확산되는 가운데 미국 농가의 불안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대체 단백질 수요로 염소 가격이 한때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호주산 수입이 크게 늘면서 가격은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일만여 농가와 사십이만 삼천 마리가 사육되고 있으며 소형 가축 중에서는 한우 다음으로 큰 규모입니다. 이어서는 이천이십육 년 농가 지원 정책입니다. 정부가 다양한 기술, 경영 및 방역 지원 대책을 새롭게 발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축산 농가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경고입니다. 송아지 기형은 난산의 주요 원인으로 척추만곡, 관절 강직, 전신 부종, 수두증 등의 기형은 송아지가 정상 자세를 취하지 못하게 하며 대부분의 경우 수의사의 제왕절개가 필요합니다. 지금 한국 농가가 꼭 알아야 할 주요 이슈들입니다. 다음 소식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